네, 오늘은 배틀쉽 한번 해볼게요. 배틀쉽. 네, 한번 열어볼게요. 네, 박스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제 매뉴얼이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예, 이것이 목초지거든요. 이 목초지판이, 예, 열여섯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어, 종류별로 양이 종류별로 네 종류 있거든요. 이게 총, 어, 육십사 개. 그래서 각각 용, 이제 양이 색깔별로 열여섯 개씩 들어있어요. 예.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배틀쉽은. 처음에 이 목초지판이 총 열여섯 개 있었잖아요. 이거를 개인당 네 개씩 가지세요. 이제 플레이어가 네 명이 한다고 하면 이제 이렇게, 어, 네 개씩 분리가 되면 열여섯 개 다 되겠잖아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네 명이 아니고 두 명, 세 명이 할 때도 있잖아요. 두 명, 세 명이 할 때도 판 네 개씩 가져가니까 남은 거 있어요. 남은 거. 남은 것은 박스에다가 이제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 보면 이렇게 생긴, 어, 양 토큰 있어요. 양 토큰. 양 토큰이 지금 여덟 개, 여덟 개 가지고, 어, 열여섯 개 있거든요. 이거를 색깔별로 이렇게 시-, 어, 나눠 가지세요. 어, 이렇게, 예. 어, 네 명이 지금 플레이한다고 가정한 거예요. 어, 이렇게 되면 게임 세팅이 일단 끝나요. 이 배틀쉽은 뭐냐면 목초지를 가장 넓게 점령하는 양떼가 이제 승리라는 게임이거든요. 이제 이 목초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번씩 놓을 거예요. 예. 양 토큰을 이렇게 끝에다 놓거든요. 양 토큰을 놔가지고, 어, 결국에는 이 양들이, 양들이, 어, 이렇게 가장, 어, 많이 펼쳐지게끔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가장 많이, 어, 차지한, 목초지를 차지하는 양이 승리하는 그런 게임. 일단 목초지를, 어, 개인당 하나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놓으세요. 이제 가장 어린 친구부터 하면 좋겠죠. 가장 어린 친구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친구가 노는데, 어, 놀 때에는 한 면이 항상 이렇게 겹쳐지도록 놔야 돼요. 예. 한 선이, 예. 선이 겹쳐지도록 놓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플레이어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목초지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목초지를 쭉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예. 이 목초지판을 놓을 때는, 예, 한 장씩 이제 원하는 대로 놓는데 돌아가면서요. 이제 이미 놓여있는 목초지판과 적어도 한 면이 연결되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있으면 지금 여기 있었잖아요. 이걸 최소한 이렇게 한 면 정도는, 어, 연결될 수 있게끔 선이 이렇게 연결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배치를 시켜서 놓아야 돼요. 목초지를 배치를 했으면 이제 이렇게, 어, 양 토큰을 가장 끝점에다가 놓고 이렇게 시작을 하면 돼요. 예, 그래서 지금 플레이어별로 지금 이렇게 각각의 영역을 정했어요. 자기 양 무리 중에 하나를 골라서, 예, 두 무리를 나눠야 돼요. 각 무리를, 어, 몇 마리씩 나눌지는 자유고요. 다만, 어, 각 무리에는, 어, 적어도 한 마리의 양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옮겨질 때 최소한, 예, 한 마리의 양은 남아있도록 이렇게 해놔야 돼요. 그래 놓고 이렇게 직선으로 쭉 이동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요. 어, 그 다음에 나눈 무리 중에 한 무리는 원래 있던 자리에 놓아야 됩니다. 방금 나눴죠. 이런 식으로요. 놔두고, 어, 다른 무리는, 어, 다른 양 무리를 만나거나 또는 목초지의 경계에 부딪혀가지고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을 때까지 직선으로 가장 먼 곳까지 이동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는 지금 가장 먼 곳까지 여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동을 했던 거고, 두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예, 여기서 이제 이동하려면 이렇게 쭉 따라가는 거죠. 여기까지 가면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예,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아주 아주 멀리 갈 수 있죠. 그러니까 처음에 차지를 잘해야 돼요. 어디를 갈지. 그러면 이 양 같은 경우는, 예, 어, 처음에 이쪽까지 이동을 할게요. 예, 이런 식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 이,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남겨져 있는 이쪽, 이쪽 땅은 이 파란색 양, 예, 이게 땅이 되겠죠. 자, 양무리를 움직일 때는 적어도 양 한 마리는 남겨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양무리는 직선으로만 이동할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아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직선으로만 이동할 수 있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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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못 가요. 이쪽으로는 이렇게만 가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한 칸의 양에는 한 무리만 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두 개가 있을 수는 없고, 양들이. 그 다음에 다른 양 무리를 뛰어넘거나 나누는 양을 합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미 자기 양 무리도 이미 분리가 됐다고 하면, 이 분리가 됐다면 다시 합치지는 못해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예시 만약에 보시면 여기서 출발한다 그러면 여기까지 갈 수 있겠죠. 쭉 직선으로 가니까요. 여기까지도 갈 수 있겠고, 근데 여기는 앞에 상대 팀의 예, 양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밖에 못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길이 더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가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 양 토큰을 조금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제 아까 예를 드린 것처럼 여기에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는 무조건 남아있어야 되니까요. 남아있고 이제 쭉 이렇게 가잖아요. 이쪽까지 끝까지. 어, 끝까지 가는데 이제 중간에 혹시라도 여기서 다시 출발하겠죠. 또 오셔 와서 이렇게 오는데, 어, 한 칸씩, 하나씩만 내려놔도 당연히, 당연히 한 칸씩만 내려놔야겠죠. 하나씩만. 이제 여기에서 또, 어, 이런 식으로 이동하고, 예, 또 뭐 이런 식으로 이동한다 할지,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방금처럼 하나에 한 칸씩만 들어갈 수 있게끔 이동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 내가, 어, 내가, 어, 멀리 갈 수 있는 위치를, 경로를 잘 생각을 하면서 이것을, 어, 배틀쉽을, 게임을 즐겨야 돼요. 그래야지만 넓은 목초지를 차지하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목초지를 다 차지했는데 더 이상 이동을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예, 더 이상 이동할 수가 없는 경우는 점수를 쉬는 거예요. 예, 점수를 쉬어가지고 가장 넓은 목초지를 차지한 양이 이제 이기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에 이거 같은 경우는 십이 점이고, 이런 식으로 점수를 세요. 그래가지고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자, 이제 보시면 동점이 발생될 수 있군요. 동점이면 가장 넓은 단일 목초지, 그러니까 가장 넓게 이렇게, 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넓은 목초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한꺼번에. 이러한 사람이, 예, 동점일 경우는 승리를 하는 거예요. 예. 한 명이라도 이어진 칸이 더 많은 사람이 이긴다는 거예요. 예. 어떤가요, 배틀쉽? 예, 뭐 규칙 쉽죠? 예, 충분히 어린 친구들도 즐길 수가 있고, 하다 보면 전략이 있으니까요. 이것도, 어, 재밌는 게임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어, 가장 넓은 목초지를 차지하는 양, 아, 누가 될지 감히 궁금한데요. 예, 푸른 목초지 점령하라.